네, 안녕하세요. 이영수입니다. 에이치엘비를 조금 자세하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는 뭐 변동성도 그렇지만 이제 시장에 대한 시장이 워낙 좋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을 드릴 만한 내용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좋은데 못 가는 이유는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게 뭐 잘 버틴다, 이런 부분. 글쎄요, 이게 안 빠져서 이게 못 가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 질문을 주신 내용이 있더라고요. 이게 자, 하락을 크게 안 했기 때문에 시장이 이렇게 좋은데 못 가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그거는 아닙니다. 그거는 전혀 그거는 아니고요. 그냥 너무 단순한 내용이죠. 지금 뭐 하락한 부분에 있어서, 그러니까 하락을 많이 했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오니까 그냥 그런 것을 보고서는 얘기를 하는 거지, 기본적인 주식의 원리는 그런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이러한 한 자리를 유지를 해주는 상황에서 시장이 좋으면 어떻게? 예, 안 좋을 때 자리를 잡아주면 시장이 좋으면 급등을 해야 돼요. 이렇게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그 얘기는 좀 틀린 것 같습니다. 왜? 그렇게 이메일을 주셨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제가 하나 더 말씀을 드려보면, 왜 그러냐면, 이런 자리, 자, 일단은 제가 설정해드린 자리에서 수급까지 붙어주면 이건 급등 자리예요. 여기 보시면. 근데 가장 중요한 지금 위치를 보시면, 자, 제가 설정해드린 딱 10원이니까 호가상으로 보면 딱 이 자리가 맞습니다. 지금 여기에 대한 이 박스를 저항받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항받고, 여기도 이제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저항받고 빠진 모습으로 볼 수 있고, 딱 제가 설정해드린 가격에서 딱 정지가 되어 있는 이 모습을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어제 모습을 보면 장기 이평선과 자, 5일선 동시에 돌파가 나온 이 모습에서는 오늘 슈팅이 충분히 나올 수 있었다. 근데 여기에서 수급이 안 붙은 거예요. 지금 보면 개인 투자자분들이 지금 이것만 관심을 갖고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집중이 되어 있지만, 실제로 다른 투자자, 개인 투자자분들은 예, 지금 좋은 종목이 상당히 많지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 뭐 삼성전자 뭐 그런 계열이라든지 뭐 대형주에 있어서 그러니까 에이치엘비가 안 좋다 뭐 그런 개념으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워낙 지금 좋은 예, 그러한 종목들이, 그런 기업이 많이 저렴하게 있는 상태, 예, 그런 상태에서 집중이 글로밖에 가지 못하죠.
그리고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자리를 잡은 상태에서 수급이 붙어주면 급등한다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자, 하락한 종목에서만 상승 나오는 게 아닙니다. 지금 보시면 자리를 잡고 돌파가 나와서 자, 위로 지금 이렇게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수급이 붙으니까 더 올라가는 이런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시장이 안 좋았을 때, 그리고 시장이 안 좋았을 때를 자리를 잘 잡혀 있는 종목들이 시장이 좋으면 더 급등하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 종목 자체에 있어서 아, 그냥 여기에서 그냥 수급이 붙지 않고 그냥 저항이 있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를 계속 설명을 드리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가 왜 중요한지는 전혀 그러니까 이해도 안 되시지만 제가 말씀드린 거에 있어서 설득이 안 되는 걸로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그냥 지나보시면 아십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오늘 역시도 여기에 이제 수급을 붙지 못하는 부분, 분명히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자, 89,000원대를 한번 분봉에서 한번 볼까요? 네, 분봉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9,200원 한번 볼게요. 네, 지금 현재 자리죠. 네, 이렇게 한번 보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를 보시면 돼요. 92,800원. 네, 92,800원이죠. 대략 이 자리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잠시만요. 네, 좀 지워졌는데. 네, 여기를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5분봉에서 볼게요. 네, 1분봉에서 제가 예전에 이렇게 체크를 해드렸는데, 자, 이렇게 보시면, 자, 98,200원에 대한 돌파가 나오면서 어떻게 수급이 제대로 붙어줬죠. 제대로 붙어줬는데, 이제 여기서 수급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일봉상에서 제가 뭐라 그랬죠? 여기 9만, 자, 최근에 있어서 중요하게 설정되어 있는, 예, 제가 여기에서 설정해 드리지 않았습니까? 여기서 계속 저항받고, 예, 오늘도 저항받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92,800원에 대한 부분을 볼게요. 자, 이 자리 보시면, 자, 순간 그냥 찍고 어떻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빠지는 걸 볼 수 있어요. 여기 우에서 거래량이 실려줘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를 돌파하는 모습을 한번 보시면 이 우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여기를 거래량을 또 실어주면서 뺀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습을 보면 이 안에, 이 박스 안에서 자, 상승을 일으키는, 예, 그런 물량이 아니라 익절을 하고 나오는 물량이다. 그러니까 자리를 지켜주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부분에 있어서 제가 자꾸 설명드리는 게, 이 자리에서 자리를 지켜주는 물량이 있어야 돼요. 근데 그 물량이 없고 자꾸 빠지는 매도를 하는 물량이 점점 많아진다. 여우에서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관리하는 주체가 저는 지금 여기 보시면 수급을 보면 외인이 들어오고 기관도 들어오고 뭐 이렇게 하고 있지만 사실 개인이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세력이다라고 볼 수 있다. 이렇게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에이치엘비는 이 개인의 물량이 반드시 좀 필요하다. 그렇지 않으면 기관과 외인이 들어와도 어느 선에서까지만 반등이 나오고 거기에서 추가 상승을 못한다. 그리고 또 자리를 잡아줘야 되는데 자리도 잡는 것도 한계가 있다. 그러니까 수급에 대한 문제가 있다는 거죠. 지금 에이치엘비뿐만이 아닙니다. 에이치엘비뿐만이 아니라 모든 종목, 지금 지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개인에 의한 시장이다라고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러한 부분도 생각을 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에이치엘비는 지금 상황에서 본다라고 하면 뭐 이거를 지금 상황에서 이게 저항이 생긴다라고 해서 이거를 버릴 만한 내용은 전혀 아니죠. 두들기면은 두들기는 그 위치에서 한번 제대로 돌파 나오고 수급이 붙으면 돼요. 근데 아까 제 분봉에서도 제가 설명을 드린 이유가 뭐냐면 돌파하는 과정에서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여기를 보시면 자, 1분봉에서 제가 볼게요. 돌파를 하면서 이 우에서 지금 거래량이 터지지 않습니까? 이 우에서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는 것은 붙는 거예요. 누가? 추격 매수를 하는 거죠. 추격 매수하다가 어떻게 자리를 안착 못하고 빠지니까 물량이 나오고 거기에서 이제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거기서 이제 정리가 되는 이런 모습으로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모습으로 본다라고 하면 이거를 부정적으로 보실 필요가 없고요. 여기서 그냥 이 꼬리에 대해서 이 상승이 나오고 꼬리가 나온 것은 그냥 개인의 추격 매수였다. 그냥 이렇게 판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를 다르게 굳이 뭐 해석을 하실 필요는 없고요. 그냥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20선에 대한 안착을 해주는 모습이 일단은 보기 좋다. 이렇게 판단하셔야 돼요. 일단 저는 이제 이평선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는 중요하게 말씀을 드리지는 않습니다. 않지만 일단 개인 투자자분들은 제가 설정한 이 라인보다는 이 이평선에 대한 안착이 더 큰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자, 시가가 여기지 않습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밀었다가 이평선을 정확하게 찍고 반등이 나온 모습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보면 이평선에 대한 부분을 반드시 좀 확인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기준은 나중에 그러니까 추가로 그냥 살펴보시면 되겠지만, 개인의 물량이 많은 이 시장에서는 정확하게 지금 이평선에 대한 부분이 보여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이평선에서 해석이 잘 안 되는 부분을 제가 말씀드린 이 라인대를 가지고서는 해석을 해보시고 분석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아, 이 종목을 버리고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야 되느냐, 아니면 뭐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느냐, 뭐 여러 가지의 생각을 분명히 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글쎄요, 제 경험상, 그리고 많은 분들이 보시기에도 그렇지만, 그리고 또 경험도 해보셨겠지만, 꼭 내가 팔면은 올라가더라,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게 뭐 올라갈지 내려갈지는 알 수는 없지만, 지금 이런 모습, 자, 에이치엘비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악재만 안 나오면 돼요. 그러니까 호재가 나온다라고 해서 주가가 상승하는 거 아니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렇죠? 그 내용은 제가 어디서부터 계속 말씀드리죠. 이 자리에서부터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호재가 있어도 왜 상승하기 어려웠냐? 수급의 문제예요. 위치도 문제고. 그러니까 주식에 대한 아주 기본적인 내용만 알면 호재가 있어도 가야 할 자리가 있고 호재가 없어도 가야 할 자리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올리기가 뭐 세력이든 큰손이든 누구든 호재를 딱 기사, 그러니까 뭐 공시를 하던 뭐 내용을 뉴스에 나오던 뭐가 나오던 나온다라고 해서 올리기 쉬운 자리가 아니면 부담스럽죠. 예, 여기 보십시오. 이거 엄청난 매물도 매물이지만 이 상승한 거에 있어서 지금 빼는 과정이거든요. 이런 과정에서는 어떻게, 호재는 큰 의미는 없다. 그래서 호재가 나올 때마다 이제 개인들이 물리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런 부분을 생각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리다 말았지만 악재는 방영이 될 겁니다. 이 차트는 그래요. 그러니까 이 호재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자, 가격이 지금 상황에서, 자, 호재가 나오면 어떠한 뭐 상승, 예, 얼마큼 상승, 뭐 지금 보시면 여기와 여기 이제 계속 나왔을 때 상승이 몇 프로 이렇게 나오지 않았습니까? 뭐 최근에 있어서 뭐 20% 상한가 가까이도 갔다가 다시 이게 빠지는 이런 모습이지만, 악재가 나오면 그렇지 않아요. 무너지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 악재만 없으면, 근데 악재가 있을 게 있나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이제 기업적인 분석을 잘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지 않습니까? 예, 그런 분들 말씀을 한번 참고해 주십시오. 저도 뭐 그런 분들에 대한 얘기를 들어본 적도 없고, 그래서 잘 알지는 못하지만, 지금 많은 분들, 개인 투자자분들이 저한테도 오히려 설명을 해주시고, 저는 이제 기술적 분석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좋은 내용만 많은 기업이다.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지 않습니까? 그렇다라고 하면 당연히 이거는 홀딩해서 가야 되는 게 맞죠. 예. 근데 주식이라는 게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악재만 없으면 저는 일단 홀딩이다. 예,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상태에서는 그렇게 좀 확인을 해주시면 예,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저항받는 게 안 좋은 게 아니다. 이 저항이라는 게 무조건 안 좋은 게 아닙니다. 또 지지한다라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것도 아니에요. 제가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자리에서 어떻게 개인들을 떠보내고, 그러니까 떠나보내고 그 물량을 받아서 올릴 수도 있는 거고요. 아니면 반대로 개인들한테 물량을 예, 떠넘기면서, 그렇죠? 그리고 나서 이제 세력이 그 물량을 받아가지고 올릴 수도 있다. 그러니까 지금 그러한 패턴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너무 확실성 있게 아, 올라간다 내려간다 그렇게 보지는 마시고 그냥 결론을 내리면 이 자리예요. 이 자리. 이 자리는 무조건 돌파해야 됩니다. 이 자리는 왜 돌파를 해야 되는지는 뭐 설명을 드릴 수는 없지만 예, 뭐라고 설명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냥 캔들 분석이기 때문에. 근데 여기를 안착을 하면 예, 저는 상승한다. 조금이든 많이든 일단은 여기 안착만 하면 상승한다. 예, 저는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만 잘 확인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손절에 대한 부분과 뭐 예, 인제 와서 저한테 이제 말씀을 해 주시는데 현금화에 대해서 오히려 제가 <laughs> 얘기를 안 하니까 반대로 저한테 질문을 이렇게 주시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그건 잘 판단하셔서 예, 매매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안 좋은 모습은 지금은 아닙니다. 네, 이렇게만 말씀드릴게요. 네, 구독과 예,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